은호의 죽음은 단순한 사고가 아니었습니다. 그 죽음을 둘러싼 사람들의 표정은 모두가 범인처럼 보였죠. 여왕의 집 26화는 충격의 도미노였습니다. 하나의 비극으로 시작된 진실의 조각들이 이제 점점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었죠. 횡단보도 앞에 쓰러진 어린 은호 모습은 많은 시청자들을 가슴 아프게 했는데요. 하지만 이 죽음의 책임을 묻는 목소리는 뜻밖에도 아이의 친부인 황기찬에게서 나왔습니다. 기찬은 제인에게 은호는 내가 죽였다며 소리쳤는데요. 모두 너 때문이라며 두 번 다시 자신 눈앞에 나타나지 말라며 자식 잃은 제인의 아픔은 안중에도 없이 몰아붙였죠. 사람들은 슬픔에 빠졌을 때 가장 먼저 비난의 대상을 찾게 되는데요. 그리고 그 화살은 가장 약한 사람을 향하게 됩니다. 은호의 죽음 이면에는 기찬이 있는데요. 그가 세리와 바람을 피우지 않았어도 본처인 제인을 내치지 않았어도 오늘의 은호의 죽음은 발생하지 않았죠. 하지만 뻔뻔한 기찬은 죄책감 대신 제인을 향해 분노를 발산하기에 바빴습니다. 제인은 그런 그 앞에서 아이를 잃은 엄마로서 말없이 고개를 숙였죠. 하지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제인이 아니라 이 모든 비극의 실체는 황기찬의 현재 부인인 강세리라는 사실을 말이죠. 이제 시계는 거꾸로 돌기 시작하는데요. 은호가 왜 그 길을 건넜는지, 누가 그 길로 가게 만들었는지, 그리고 누가 그 길에서 은호의 삶을 마감하게 만들었는지 말이죠. 세리의 계획은 단순했습니다. 혹여라도 기찬이 제인에게 흔들릴까 눈에 가시 같은 제인을 제거하고 싶었던 것이죠. 제인이 사라지면 모든 것이 사라질 거라 생각했는데요. 기찬도 기찬 어머니도 자신만 바라볼 거라는 착각 속에서 그녀가 위험한 선택을 한 것입니다. 하지만 뺑소니범과의 거래는 예상 밖의 결과를 만들었는데요. 그 타깃은 제인이 아니라 은호가 되었습니다. 한순간의 계획은 꼬였고 세리는 범인을 입막음하기 위해 다시 돈을 건넸습니다. 세리가 제인을 신호등으로 불러내는 통화 내용은 어린 지호 귀에 고스란히 들렸는데요. 그리고 지호는 형인 은호에게 그대로 전달해왔죠. 은호는 엄마를 보고 싶다는 단 하나의 바램으로 그 말을 믿고 거리로 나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세리는 공포에 휩싸였는데요. 은호의 죽음은 의도한 것이 아니었기에 더 무서웠고 더 불안했습니다. 세리는 자신의 죄를 감추기 위해 지호를 협박하기 시작했는데요. 이건 엄마랑 너만 아는 비밀이라며 절대 누구에게도 말해서는 안 된다고 말합니다. 아빠한테 말하게 되면 같이 살 수 없다고 지호를 압박하죠. 하지만 아이의 마음은 어른처럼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지호는 엄마를 사랑하지만 은호형을 잃은 슬픔과 진실 사이에서 고통스러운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황기찬은 변했는데요. 그의 눈빛엔 분노로 가득했죠. 이제는 그 누구도 믿을 수 없다는 결심이 깃들어 있었습니다. 재인과의 관계는 완전히 무너졌고 세리와의 결혼도 이제 균열이 시작됐습니다. 기찬은 양주를 들이키며 잠 못 드는 밤을 지새웠는데요. 그 곁에서 어머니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지금 네가 슬퍼할 자격이 있냐고 말이죠. 재인을 쫓아낼 때 이미 너는 사람 노릇을 포기한 거라고 말합니다. 기찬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그의 눈빛은 달라졌습니다. 진실을 파고들겠다는 결심 그리고 그 결말이 어떤 파멸을 가져와도 받아들이겠다는 각오였죠. 한편 재인은 은호의 죽음 이후 정신을 놓은 상태인데요. 정윤희는 그녀의 손을 잡고 자식 잃은 고통은 죽을 때까지 가슴에 남는다며 오열합니다. 은호의 묘 앞에서 재인은 꺼이꺼이 울었는데요. 김도윤은 묘한 감정이 교차하는 장면이었습니다. 이와 동시에 YL그룹 내부에선 또 다른 권력 이동이 감지되고 있는데요. 황 회장은 미란을 안심시키기 위해 승우를 부사장 자리에 올렸죠. 조직을 대대적으로 개편합니다. 하지만 그 속내는 단 하나인데요. YL그룹을 자신 손아귀에 넣겠다는 야망이죠. 그의 움직임은 미란과 나라의 대립을 불러일으켰고 기찬까지 관여되면서 다시금 권력의 전쟁이 시작될 조짐으로 보이죠. 뺑소니범과 세리의 대화를 들은 기찬은 숨도 고르지 않고 분노를 내뿜었습니다. 니들이 내 아들 죽였어라는 이 말은 새로운 도화선이 될 것으로 보이죠. 27화 예고편에서는 기찬의 분노가 어디까지 번질지 그 첫 단추가 보입니다. 첫 번째는 최자영이 출소하며 노숙자와의 대립이 다시 수면 위로 떠오릅니다. 그녀는 예전처럼 이 집의 여왕으로 군림하려 들겠지만 세상은 바뀌었습니다. 두 번째는 재인과 미란은 은호의 죽음을 두고 서로를 향해 의심과 원망을 쏟아냅니다. 두 여자의 전면전은 기찬의 결정을 더욱 어렵게 만들죠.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재인이 범인을 잡았다는 전화를 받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진전이 아닙니다. 은호의 죽음에 대한 법적 처벌이 시작될 수 있다는 신호이죠. 그렇다면 27화에서 벌어질 가능성이 높은 전개는 이것이 아닐까 싶은데요. 첫 번째는 기찬이 세리에게 이혼을 선언하거나 법적 책임을 묻기 위해 증거를 수집할 것으로 보이죠. 두 번째는 세리는 자신을 지키기 위해 지호를 더욱 압박하면서 범인과의 접촉을 끊기 위해 움직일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는 지호가 아빠에게 세리의 모든 죄를 이야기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호는 드라마 전체를 흔들 수 있는 중요한 증인인데요.
그의 증언 하나로 인해 세리가 감옥에 갈 수도 있죠. 네 번째는 황 회장과 YL그룹 내부의 판도 변화가 기찬과 미란의 대립을 더 첨예하게 만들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여왕의 집 27화는 한 가족의 붕괴가 끝난 후 진짜 전쟁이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그리고 세리가 끝까지 죄를 부정할지 아니면 스스로 무너질지 그 선택이 드라마의 방향을 완전히 뒤흔들 것으로 보이죠. 과연 27화에서는 누가 용서받고 누가 심판받게 될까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됩니다.